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엄대표입니다. 자, 오늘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이름이 조금 생소하셔서 당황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. 토카막 네트워크는 이거 ticker 보면 아시겠지만 TON, 톤코인입니다. 톤코인 자체가 이름을 변경했어요. 톤, 토카막 네트워크로 명칭을 변경했고요. 15일 업비트 공지에 따르면 톡 국문명이 토카막 네트워크로 변경됐다고 밝혔다고 합니다. 자, 따라서 지금 저 이름 자체가 조금 생소한 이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한 저 코인 뭐야? 신규 상장인가 싶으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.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 바닥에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렸다라는 거예요. 일단은 이런 이름 변경 자체가 저는 좋다고 봐요. 왜냐면 코인이 이 구간에서는 너무나도 소외가 되었었죠. 소외는 됐는데 잔잔해지고 세력들이 가격 방어를 해주는 부분들은 있었어요. 자, 그런데 제가 코인 시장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뭐라 그랬죠? 바로 소외라 그랬죠. 소외가 되면요, 사실 굳이 거래할 필요가 없어요. 뭐 내가 이 코인의 가치를 보고 존버를 한다, 그런 거는 내가 인정. 그런데 굳이 소외가 되는 코인들을 단타용으로서, 스윙용으로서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. 그런데 톤이 요 구간에서는 조금 재미가 없었던 건 맞습니다. 자, 그런데 의미가 있었던 부분은 세력이 이 구간에서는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들, 그리고 이름을 바꾸고 나서 사람들한테 신선도라든지 다시 한번 클릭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관심을 이끌어서 한 번쯤 거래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자극을 준 건 너무나도 좋다. 자, 어쨌든 지금 이렇게 들어 올려줬고요. 사실 최근에 저 톤을 들어 올린 이유 자체가 어떤 명백한 호재는 없습니다. 사명 변경 이슈나 아니면 세력이 이 구간에서 들어와 준 거, 그걸로써 톤이 올라간 이유 종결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이때 들어온 세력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 올렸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제가 이런 차트들을 상당히 좋아하기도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자, 톤은 지금 11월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 구간까지 고점을 계속해서 낮춰가는 패턴이었어요. 저점이 낮아졌다고는 볼 수 없어요. 왜냐면 이 구간에서 꼬리를 지속적으로 달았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찌라시가 돌았던 날들, 비트코인 ETF가 거절된다, 뭐 reject 된다라는 찌라시가 돌았던 날들, 그리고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이 살짝 루즈해졌을 때도 이 구간에서 꼬리를 계속 다는 것들 확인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세력들이 이 구간까지는 보내지 않겠다라는 의지가 너무나도 확고하고 이 구간 자체가 방어선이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런데 이 방어선을 지키고 있다가 갑자기 사명 변경과 더불어서 이렇게 돈이 들어왔다? 그러면 우리는 이 세력들 주목해 봐야겠죠. 왜냐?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해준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 돌파가 빠르게 가능하니까. 따라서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의미 있는 시그널을 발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주봉으로도 보시면은 톤은 이 구간을 몸통으로서 일단은 지지를 해놓는 상황이에요. 의미 있는 구간이라는 게 여러분들 눈에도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. 현재 위치 자체가 2021년부터 구축되었던 어떤 의미 있는 시그널들이 보여지는, 모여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돌파만 해준다라고 한다면 2024년에 23년의 고점을 뚫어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상승세가 한번 나와줄 걸로 보여져요. 그리고 톤은 사실 좀 짧았어요. 뭐가 짧았냐면은 이때 올라갔던 게 너무 짧았어. 다른 코인들은 최소 뭐 한 달이라든지 뭐 몇 달간 크게 상승해주는 코인들이 많았는데 톤은 고작 뭐 일주일, 뭐 7거래일 남짓 상승했다 그걸 다 빼버리는 패턴이었다. 사실 요때까지만 해도 이날의 음봉만 해도 한번 눌렸다가 다시 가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. 그런데 이 구간 이후로 루즈해졌던 부분들이 거의 두 달 이상 됐기 때문에 상당히 실망하셨을 거다. 하지만 세력들이 지켜주고 있는 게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는 코인, 특히 주봉상 그 시그널이 조금 더 뚜렷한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상방으로 40% 가까운 수익 저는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따라서 만약에 요때 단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완전히 과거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지금부터 뭐 하셔야 되냐면 물타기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물타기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. 내가 만약에 고점에서 50% 빠졌어. 지금 마이너스 50%야. 그러면은 50%가 올라간다고 복구가 되는 게 아니라 최소한 100% 이상이 올라야지만 내 본전이에요. 만약에 톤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빠졌지? 거의 90% 넘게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90%가 빠졌으면 얼마나 올라야 돼? 900%가 올라야지 겨우 본전이란 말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, 내 평단 오겠지. 뭐 코인이니까 몇백 퍼센트 떡상하면 내 평단 오는 날 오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지금이 너무 아까워요. 뭐가 아깝냐? 지금 2024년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불타오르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 자체도 보시면은 7천만 원 돌파해준 상황인데 남들 다 돈 벌었다고 하는데 내 계좌에 마이너스 50짜리, 마이너스 60짜리 이런 게 수두룩 빽빽이면 여러분들 이게 언제 올라서 언제 본전차 언제 수익 내겠습니까? 그럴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FOMO를 느끼는 거예요. FOMO라는 말 요즘 알고 계시죠? 소외돼서 우울하고 불안한 것들. 남들은 다 좋은 시장에서 돈 벌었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러지? 나는 왜 계좌가 이 모양 이 꼴이지? 하는 그런 불안감과 우울함이 FOMO 현상인데 이런 걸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고점에 크게 물려있는 코인이 괜찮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물타기를 지금 시장에선 권장드립니다. 또한 지금 토카막 같은 경우에도 단기 고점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나이스하게 올려줄 가능성이 있는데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내고 돈 크게 벌고 그 돈으로 그 여유 있는 시드로 계속해서 굴려나가면 좋잖아요. 그래서 제발 정체되거나 도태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 구간 저는 오히려 나이스하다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장대 양봉 나왔죠? 눌렸죠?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패턴이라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를 드려요. 올라갈 때 사지 말고 옆으로 이성적일 때 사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토카막 네트워크 지금 관심 종목에 해놓은 상황이고, 저도 개인 투자를 하는 사람으로서 일단은 관심에 등록을 해놓은 상황이에요. 그런데 지금 오늘 위아래로 도지 패턴 만들고 있어서 일단 매수 체결이 안 됐어요. 매수를 걸어놓긴 했는데 내가 원하는 가격대가 딱 와가지고 매수 체결이 되는 걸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런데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체인링크라든지 스택스는 지난번부터 계속적으로 목표하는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가져갈 거라고 말씀드렸었고, 최근에 비트토렌트 진입했고, 그리고 오늘 톤은 아직 체결이 안 됐고요. 한 코인에 더 진입을 했습니다. 이 코인 진입한 이유는 이 코인도 체인링크와 스택스처럼 50% 넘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진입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지금 50%를 노려보고 있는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바로 이 코인입니다. 제가 이 코인을 왜 샀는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코인 역시 세력들이 거하게 들어왔다 막 활개를 치고 내리 꽂았었어요. 그런데 최근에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이 구간의 돌파 직전인 위치입니다. 따라서 여기서 살짝 노이즈가 생겼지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최소한 단기적으로 20% 이상, 그리고 저는 이 고점까지 50% 이상 바라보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돌파 코인이라고 네이밍을 해놨어요. 이 코인 저도 오늘 샀고요. 지금 1% 정도 물려있는 상황인데 물렸다고 생각 절대 안 합니다. 뭐 요 정도는 눌릴 수 있죠. 그래서 어차피 뭐 저도 샀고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야겠다 생각해서 이 코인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결론은 뭐냐면, 자, 지금 톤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톤 매수, 매도, 물타기 모두 다 가능한 타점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유 있는 시드가 있어 조금이라도 있으면 제가 말하는 그 돌파 코인을 사세요. 지금 시장 여유 자금을 놀리기가 너무나도 아깝습니다. 그래서 매매를 조금 활발히 해주셨으면 좋겠는 시장인데, 제가 이 돌파 코인과 더불어서 톤 너무나도 예쁘게 바라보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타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. 시황이라든지 매크로 환경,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이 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린다. 이 세력들의 시그널을 분석하고 타점을 잡게 되면요, 수익과 승률의 확률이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이 톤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확한 세력 타점 말씀드릴 건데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. 010-2488-3215번 제 개인 번호 띄워놨고요. 이 번호로 톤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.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톤 세력에 의한 세력 타점과 더불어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돌파코인, 저도 물려있는 이 돌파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해되셨죠? 지금 여러분들 바짝 돈 벌어야 되는 시기입니다. 2024년 이미 불장 시작됐고요. 비트코인 1억 갈 수 있습니다. 이런 불장에서 여러분들 더 크게 수익 내셔야 되겠죠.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이라면 여러분들 겁 안 먹으셔도 돼요. 정확하게 세력들의 평단가를 기반으로 한 그런 타점이니만큼 시원하게 돈 벌 준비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488-3215번으로 톤이라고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만 이 타점과 돌파코인 보내드린다는 점 기억해주시기를 바랄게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